인간의 건강을 위협하는 최대의 적이며 인간을 매우 나약하게 만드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몸속에 응어리가 느껴지시나요? 답답함, 이유 없는 불안, 풀리지 않는 피로. 우리는 이것을 단순히 스트레스라 부르지만 동양의 고전은 이를 탁한 기운이라 정의했습니다. 이 탁기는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짓누르는 복합적인 에너지 덩어리입니다. 그렇다면 이 탁한 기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연구 결과 네 가지 요소가 엉겨붙은 것이라고 밝혀냈습니다. 1. 감정 잔재, 과거에 풀리지 않은 정서적 파동이 신경계에 남긴 흔적입니다. 2. 왜곡된 신경명령, 불안과 방어 반응으로 과각성된 신경회로입니다. 3. 미해제 근육 장력, 심리적 긴장이 근육에 고착화되어 덩어리진 것입니다. 4. 잔류 염증 물질, 미세한 염증 반응 후 몸에 남은 물질적 잔류물입니다. 이 네 가지가 합쳐져 여러분의 기혈순환을 막고 몸 안에서 응어리진 채 무거움, 막힘, 혼탁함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 복합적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핵심은 정신이 기를 다스린다는 오랜 원리에 있습니다. 기는 감정과 신경의 파동입니다. 신, 즉 맑은 정신은 이 파동을 관조하고 분별하는 주체입니다. 우리가 외부의 감정에 속지 않고 고요하게 중심을 잡을 때 기운의 흐름은 정신을 따르게 됩니다. 실천 전략 1. 단전호흡법 횡격막 이완. 깊고 부드러운 단전호흡은 긴장된 자율신경계를 직접적으로 이완시키며 막힌 기운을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는 복식호흡. 실천 전략 2. 명상 수련을 통한 내면의 관조, 감정 분리. 올라오는 감정 파동을 나라고 동일시하지 않고 잠시 거리를 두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 관조의 힘이 신경과 근육의 고착을 해제하는 첫걸음입니다. 실천 전략 3. 근육 장력 해제. 관절을 중심으로 한 완만하고 부드러운 순환 운동을 하는 12관절 운동법은 고착된 근육 장력을 풀어내고 맑은 순환기를 만들어 탁기를 흩어지게 합니다. 정신의 조율을 통해 탁한 기운이 해제되면 우리의 정기신이 통합됩니다. 맑은 정신 판단력이 명료해집니다. 부드러운 기운 감정이 안정되고 신경계가 고요해집니다. 충만한 정몸의 생명력과 회복력이 극대화됩니다. 이 세 가지가 조화로울 때 우리는 단순한 건강을 넘어 잠재 능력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차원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탁한 기운을 인지하고 정신으로 조율하십시오. 지금 바로 그 첫걸음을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